X선은 인체에서 산란, 투과, 흡수가 일어납니다. 이 중에서 산란되는 X선을 사전에 차단함으로써 환자와 환자 주변의 의료진에게 피폭을 줄여주는 역할을 하는 게 씨브이피 투. 씨브이피 투는 주로 산란되는 X선을 차단하기 때문에 이미지에 영향을 미치는 흡수 또는 투과되는 X선과는 상관이 없습니다. 따라서 영상의 이미지 퀄리티에는 크게 영향을 미치지 않을 것으로 판단합니다. 씨브이피 투에 사용되는 세라믹 필터는 매우 안정한 물질이기 때문에 X선에 노출되더라도 어, 크게 변화가 없습니다. 따라서 반영구적으로 사용할 수 있습니다. 씨브이피 투의 방사선 차폐 기술은 환자뿐만 아니라 주변 의료진이 X선에 피폭되는 위험성을 크게 줄여줄 수 있을 거라고 생각합니다. 뿐만 아니라 이 기술을 응용해서 다른 X선 기기의 방사선 차폐 기술에도 적용할 수 있을 것이라고 생각합니다.